Welcome back to my channel. 오늘은 혁신과 기술의 상징 이천이십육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전 세계가 주목하는 현대의 미래 전략 모델, 그 놀라운 변화의 여정을 함께 보시죠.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자동차는 디자인부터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유려한 실루엣, 낮게 깔린 roofline, 그리고 미래적인 엘이디 조명 시그니처가 조화를 이룹니다. 전면부는 parametric 패턴 그릴과 얇은 주간주행 등이 어우러져 기술적인 감성을 전달하며 측면의 라인과 휠 디자인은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인상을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일자형 라이트 바와 입체감 있는 범퍼 구조로 세련된 존재감을 강조했습니다. 퍼포먼스는 한층 진보했습니다. 차세대 하이브리드 및 전기 powertrain을 탑재하여 효율성과 성능을 모두 잡았고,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 반응 덕분에 가속감은 더 부드럽고 강력합니다. 최신 전자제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해 주행 안정성을 향상시키며 조향 응답성 또한 민첩합니다. 고속 주행에서도 정숙함과 안정감이 유지되어 운전의 즐거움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실내는 디지털과 감성의 완벽한 융합입니다. 초대형 파노라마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중앙을 잇고 인공지능 기반 음성 비서가 운전자의 명령에 즉시 반응합니다. 천연가죽과 리사이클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안락한 시트 포지션과 넓은 실내 공간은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Ambient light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조용한 밤의 도심 속에서도 특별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안전 사양 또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차세대 스마트센스 시스템은 자율주행 레벨 삼 단계까지 지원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및 후측방 경고 등 첨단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운전자의 주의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카메라가 졸음 운전을 감지하면 즉시 경고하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로 주차 시 시야 확보도 완벽합니다. 가격은 모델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은 약 삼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상위 전기 모델은 약 육천만 원대까지 예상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고성능 라인업과 SUV 전동화 모델이 함께 출시되어 선택의 폭이 넓어질 예정입니다. 미래로 향하는 현대자동차의 비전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인간 중심의 스마트 모빌리티를 실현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는 그 비전을 현실로 만들며 기술과 감성, 그리고 지속 가능성을 모두 담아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자동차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